21년 6월 고2 14번 문제 보겠습니다. X가 0보다 큰 데에서만 정의된 함수 fx는 0과 1 사이에는 0이라는 상수함수, 1보다 클 때는 로그 3x라는 로그 함수로 정의되어 있다. Ft 더하기 ft분의 1은 2를 만족시키는 모든 양수 t의 값의 합은, 자, 이 그래프를 그려서 아무래도 파악하는 게 편하겠죠. 그래프를 그려보면 x축, y축이 있을 때 1까지는 그냥 0이야. 상수함수 이렇게 가는 함수고, 그 다음 1부터는 얘 1 대입했을 때 0이죠. 원래였으면 이렇게 그려질 로그 함수일 텐데 1보다 큰 부분만 이렇게 생겨있는 게 fx다. 근데 ft 플러스 t분의 1이 2를 만족시키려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을 텐데, 만약에 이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보자. 이쪽에 t분의 1이 있고 여기에 t가 있다라고 하면, 즉 t분의 1과 1과 t의 관계가 이렇게 된 경우를 하나 체크해 볼 수도 있겠고, 또 하나 체크해 볼 수 있는 거는 t가 1보다 작고 그러면 t분의 1이 1보다 클 수가 있겠죠. 이런 케이스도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둘 다 1보다 클 수는 없겠네요. T분의 1과 t가 둘 다 1보다 크거나 혹은 둘 다 1보다 작거나는 없겠지. 왜냐면 너가 1보다 크면 이게 1보다 작아질 거잖아. 너가 t분의 1이라는 게 1보다 작으면 너가 1보다 커질 거잖아. 요 케이스는 없다. 우리는 요 두 가지 케이스만 체크해주면 된다. 둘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. 먼저 요 상황을 체크해보자. T분의 1이 1보다 왼쪽에 있고 t가 오른쪽에 있는 상황은 어떻게 돼? F의 t분의 1은 이 첫 번째 상황에서는 f의 t분의 1이 그냥 0이 될 거고, t값만 f의 t는 2를 만족하게 되겠네요. 그럼 f의 t가 2를 만족한다라는 건 로그 3의 t가 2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의 t값은 9, 3의 제곱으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요 케이스를 한번 봐보자. 두 번째는 t가 1보다 작고 t분의 1이 1보다 크다라는 거야. 그럼 f의 t는 0이 될 거고 t분의 1은 대입해서 성립을 해야 되겠지. 그래서 f의 t분의 1은 여기식에 대입했을 때 2가 성립한다라는 거지. 그럼 로그 3의 t분의 1이 2라는 거고, 그럼 t가 9분의 1이어야 되겠네요. 그래서 두 번째 케이스에선 t가 9분의 1이고 첫 번째 케이스에선 t가 9면 되겠다. 이 두 가지 케이스밖에 없겠다 해서 모든 양수 t의 값의 합은 9 더하기 9분의 1 해서 9분의 9, 9, 81 더하기 9분의 1 해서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